Good morning and welcome to On Campus Sunderland. I'm Rob and I'm the Centre Director.
펑크 다 해주네. 이게 나가, 나갔다. 대표님, 여기가 파운데이션 하는 건물인 건가요?
I'm sorry, I didn't catch your name.
아, my name is Han.
Han.
예, 한.
Yeah, this is a lovely social learning.
와, 와, 진짜 예쁘다 여기. <laughs> 조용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되게 평화로워요. 보시면 알겠지만.
네, 지금은 아침입니다. 어제 네덜란드에서 폴란, 아, 네덜란드에서 영국으로 도착을 하고, 네, 이제 오늘은 썬더랜드 대학을 오늘 대표님이랑 같이 갈 예정인데, 네, 이제 아침 준비하고 나갈 예정이에요.
네, 저는 지금 밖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썬더랜드 와 있는데, 이거 영상에 설명한 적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얘기를 하자면, 영국유학닷컴 대표님이랑 같이 이 자리에 와 있는데, 네, 이제 어, 어떻게 오게 된 거냐면, 이제 대표님이 이제 비즈니스 trip으로 이제 여러 유럽에 있는 대학교들을 소개하고 영상을 담으려고 출장을 오- 오게 되셨는데, 이제 저도 이제 현재 영국에서 유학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유학생의 관점으로 함께 영상 촬영하면 재밌을 것 같다고 제안해 주셔가지고 저도 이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제는 네덜란드 갔다가 오늘 영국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사실 저에게 있어서도 되게 영국의 대학교도 경험하고 또 다양한 나라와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사실 뭐 하는지 잘 모르고 대표님이 가시는 게 따라, <laughs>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아, 오늘 여기서 호텔에서 아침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영국 조식은 English breakfast가 나오길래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가 썬더랜드 축구 구장이래요. 저는 별로 축구를 안 좋아해가지고.
같이 올게.
네. 아, 같이 찍나요? <laughs> 저보다 훨씬 좋은 장비를 쓰고 계신 대표님.
아, 짬이지 내가.
<laughs> 본업 유튜버시고 부업으로 유학을 하시는.
부업이 유학이야.
<laughs>
아, 저쪽으로 나가야 되는 거야.
지금 썬더랜드 약대에 들어왔습니다. 영국유학닷컴에서 되게 많이 학- 많은 학생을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여기 나와서
대표님, 여기가 파운데이션 하는 건물인 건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경영, 법, 그리고 관광, tourism 하는 그 거기가 이제 아무튼 뭐 경영, 법, tourism 공부하는 공부를 다 여기서 하고, 여기가 이제 학생 카페테리아하고 여기가 공부하는 데고, 저기 올라가면 저기서 이제 on-campus 친구들은 저, 저, 요, 요 한층 위에 위에서 공부해.
네. 네. 네, on campus.
아, 저기도 파운데이션 그러면 on campus.
응. 그러니까 대학생들하고 다 같이 사는 거야, 여기서. 생활을 다 같이 하는 거야.
아, 그러면 약간 그런 비교 그런 게 없겠네 또.
그러니까 그런 어, 그런 것도 있고 뭐라 그럴까, 동기부여? 그게 다른 거지.
아, 나도 본과 가, 가겠다 이런.
어, 본과 가면 나도 저, 쟤네들처럼 되는구나 이런.
아,
그리고 어, 약대는 저 안쪽에 있는 city 캠퍼스로 가야 되는데 거기는
저희도 가, 좀 이따 가나요? 약대 캠퍼스? 그거 궁금하네요.
그리고 거기 약대 교수님하고 나는 미팅하거든.
아, 근데 이거를 아무나 안 불러주는 거죠, 유학원은.
응, 응.
근데 되게 약간 이런 것도 네.
왜냐면 생각해봐, 여기 올 때 너는 뭐 내가 지금 들어오면 내가 낫지만 나오는 거는 다 저 사람이 주는 거거든. 이 회사에서 항공권도 주지, 호텔도 다 재워주지, 교통비도 재워주지.
아, 헉, 한국 다 해주는 거예요? 이거 나가 나가도 돼요, 대표님? 이런 그래요?
응.
아니, 저는 생각을 한 게 조금, 그러니까 사실 저 같은 학생들도 그렇고 저 어린애들은 영상을 많이 보니까, 근데 사실상 이렇게 협약을 할 수 있는 어학원이 유, 유학원이 유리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좋은 유학원만 특혜를 받아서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게
촬영도 할 수 있고 달라. 아, 모든 게 다 달라.
이게 약간 신뢰 그런 거네요.
어. 비행기. Again.
Good to see you.
Yeah, yeah.
I'm sorry I didn't catch your name.
아, my name is Han.
Han.
Yeah, Han, Han, yeah.
He's a very famous uh, TikToker, that uh, social media.
Very pleased to meet you.
Take from here. This is okay.
Yeah, we can either do that in, in one of my classrooms, in my office, or, or here, wherever you want.
Yeah, I, I would love to. Yeah, yeah, sure.
와.
Everywhere.
<laughs> Everywhere.
<laughs>
Yeah, that's what you want, yeah?
음. 교장 선생님 계실 거예요. 우리 롭 교장 선생님 모시고 센터 한번 이렇게 보여달라고 했어요. 사실 오늘 쉬는 날인데도 불구하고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for um, coming here today, even though this is your holiday.
You're more than welcome.
Yeah. 그래서 지금부터 이렇게 센터 투어를 이렇게 할 거고요. 먼저 우리 교장 선생님 인사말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morning and welcome to On Campus Sunderland. I'm Rob and I'm the Centre Director. In August, most people are on holiday. So all of our students have finished and most of our staff are, are actually on leave now. Hello.
자, 강의실입니다, 여기.
So, one of our classrooms.
Yeah.
Uh, all of our... Hi guys, I'm showing somebody round on a, on a tour. Would you mind if you were in a couple of minutes?
<laughs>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What subject? What subject is it?
Uh, I think they're very business masters degrees.
대학원생.
I do like here.
아.
Yeah, this is a lovely social learning space with a cafeteria. You, you don't mind?
Thank you, I love you. 여기 비즈니스 수업하고 있는 거고 여기. 오케이, thank you.
여기가 저희가 식당하고 그다음에 공부하는 도서관 있는 곳이에요.
The main cafeteria, unfortunately, is closed at the moment.
야야야. 있어.
오, 너무 이쁘게 나오는데요?
그래?
저희는 선더랜드 바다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 파운데이션 센터에서 공부하다가 바람 쐬고 싶으면 이렇게 쓱 걸어오는 거야. 십오, 이십 분이면 오니까 여기서 산책하고.
맞아요. 와, 대박이다 진짜. 학교 앞에 바다가 있다?
음, 그렇네.
가장 큰 장점이네요.
그 생각을 못 해봤네.
바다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좋겠다. 와, 저 등대도 진짜 오, 이쁘다. 좀 멀리 딱 있는 거. 맞아요. 브라이튼은 사람이 많아가지고.
브라이튼은 얼마 관광? 브라이튼은 영국의 삼 대 관광지 중에 하나야.
아, 그래요? 지금 날씨가 조금 흐려서 그런 건데 날씨 좀 좋으면 대박이겠다.
여름 되면 볼만해.
끝까지 보이겠네요 진짜. 굉장히 넓고 되게 조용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되게 평화로워요. 보시면 알겠지만.
하늘 봐, 구름 장난 아니야.
아, 진짜 진짜 너무 이쁘긴 해요.
그림 같아.
와, 와, 진짜 이쁘다 여기. <laughs> 와, 대박이다 여기 진짜. 자, 아직 브라이튼 안 가봐서 비교를 못 하겠는데.
아, 진짜?
네.
브라이튼은 더 오밀조밀해. 거기는 이제 이렇게 좀 조용하지 않고 막 중간에 놀이기구 타고 브라이튼 피어라 그래가지고 놀이기구도 있고 조금 좀 북적북적해.
아, 아, 그쵸. 여, 또 아, 관광지다 보니까.
응, 적적해.
와, 야, 저기도 paddle board 타네. 와, paddle board 저 타보고 싶다. 와, 진짜 재밌겠다.
여기가 이제 썬더랜드 시티 센터로 들어왔고요. 이제 저쪽이 대학교고, 요 안쪽이 시티 센터, 여기서부터가 이제 다 시티 센터고, 대학교 기숙사는 바로 여기 있어.
나, 네.
바로 저기 있고, 기차역 바로 저기 있고, 한인마트는 없는데 한인 식재료를 살 수 있는 H, 그 H마트 같은 그런 어, 오리엔탈 슈퍼마켓도 바로 저기 있어.
아, 음, 그런 게 중요해요. 어. 재료 식재료 할 수 있으면 뭐 사실.
그리고 여기 뭐 파운드랜드 다 있잖아, 다.
근데 어, 어, 이게, 아, 스포츠 다 여기도 있네요, 이것도.
다 있어, 다. 그러니까 썬더랜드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되게 뭐 똥 깡촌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 아니야, 절대.
네. 아, 맥도날드 다 여기 맥도날드 있으면 말 다 있지. <laughs> 아, 진짜 저 항상 저 최근에도 포르투갈 가서 제일 먼저 했던 게 맥도날드 찾는 거였어요.
아, 라고?
처음으로 간 게 맥도날드였어요.
아, 진짜?
아는 맛이니까. 네. 뭔가
진짜 북적하다.
어, 아까랑 다르게 여긴 사람이 되게 많네요.
그치?
네, 카페도 이렇게 잘 돼 있고.
어.
음,
나중에 여기 시간 되면 한번 가자.
치즈 같은 걸 괜히 추가라는.
그런 나 어떻게 생겼어, 그거 열면? 치즈야?
치킨이 치킨 퀴시인데요?
치킨이야. 치킨에 거기 치즈가 있는 거야?
네, 퀴시에요 그냥.
아, 어, 난 이거야.
<laughs> 군대리요. <laughs>
뭐지? 얘를 여기 놓는 건 아닐 거잖아.
여기가 우리 올 때까지 멀어요.
아, 여기 뒤에도 있어요. 아니야, 그건 마요네즈 묻어날걸요? 응, 여기 있다. 여기 근데 빨빨.
그러네, 팔팔 했어. 자, 지금 이제 여기 썬더랜드 대학교 지금 저희가 와 있고 이제 약대 수업을 다 여기서 하는 본과를 들어가면 지금 썬더랜드 약대 교수님이시고 admission tutor를 하고 계신 샬롯 교수님 만나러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s slightly bigger than this.
Oh, I'll just put it down here. Okay. Oh.
어, 선물도 준비하시네.
Because my hometown is from my hometown. My hometown is called Icheon. Icheon is very famous for pottery and ceramic. And I know the Sunderland is the, the heart of uh, ceramic.
Oh, yeah. And we have, oh, that's beautiful.
Yeah. Yeah, so I, I thought I thought it'd be nice if I give you something.
Thank you so much. I shall put it on my desk and then it will
Yeah, thank you very much.
아.
always be there, a part of Korea on my desk. Oh, it's okay.
<laughs>
Come on, then we'll do a shortcut. So this is all different. So this is going to be
Charlotte, I'm very sorry.
Oh, we wildin', we drinking cherry wine and we dancing on an island.